자, 이제 7절 지구단위계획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에 보시면 국토법상 지구단위계획, 그 다음에 지구단위계획 구역 설명이다, 틀린 것 이렇게 나왔는데, 이 지구단위계획은 행정청의 어떤 특정 지역을 개발할 때 세부 개발 계획을 만들어주는 게 지구단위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구단위계획을 만들려면 사전에 개발되는 장소를 지구단위계획 구역으로 먼저 지정을 해야 되죠. 자, 일단 틀린 걸 찾습니다. 주민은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한테 지구단위계획 구역의 변경에 관해서 제안할 수가 있죠. 그렇죠? 주민이 도시관리계획 입안 제안할 때 기반시설의 설치라든가 지구단위계획 구역의 지정 변경 이런 걸 제안할 수 있으므로 1번 지문은 맞고요. 두 번째, 개발제한구역이 해제되는 구역 중 계획적인 개발이 필요한 지역이면 거기를 지구단위계획구역 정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이든 도시자연보호구역이든 시가지원구역이든 공원이든 그런 보존되는 장소가 풀리면 신규 개발 사업을 하니까 거기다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시장군수가 입안한 지구단위계획 수립 변경에 관한 도시관리계획은 시장군수가 직접 결정한다. 자, 이 문제는 결정권자를 낸 거예요. 결정권자. 시장군수는 원래 도지사한테 결정을 받아야 되는데 시장군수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이나 지구단위계획 수립 이런 거를 위반했을 때는 시장군수가 본인이 직접 결정한다. 그런 내용들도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던 겁니다. 시장군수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지정하고 지구단위계획을 수립하고 이런 걸 위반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결정받지 않고 별도로 자기 자신이 결정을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구단위계획 수립 기준은 시도지사가 국토부 장관과 협의해서 한다. 안 되죠. 자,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우리 공법에서 어떤, 특히 국토계획법에서 어떤 계획이 나오고, 광역도시계획이든 도시군기본계획이든 도시군관리계획이든 지구단위계획이든 수립 기준은 국토부 장관님이 정하는 거예요. 국토부 장관님이 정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에 도시지역 외지역에서 용도지구를 폐지하고 그 용도지구 행위 제한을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하는 그런 형태도 지구단위계획구역을 비도시지역에서 정할 수 있는 지역이죠. 도시지역 외지역에다가 기존에 있는 용도지구를 폐지하고 행위 제한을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하는 그런 형태도 이제 비도시지역에다가 지구단위계획을 정할 수 있는 사유가 됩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틀린 것은요. 자, 다음 문제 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국토법상 지구단위계획구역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주택법에 따라서 대지종사업지구. 자, 주택법에 따라서 아파트를 짓기 위해 대지종사업이라는 걸 해요. 그러면 그런 신규 개발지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전부에다가 또는 일부에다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이게 신규 개발지로 딱 확정되면 뭐 주택법상 뭐 대지종사업지구, 뭐 택지개발촉진법상 택지개발지구 이렇게 신규 개발지가 되면 신규 개발지 전부나 일부에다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할 수 있는 것이에요. 도시지역 같은 데서. 자, 두 번째, 지구단위계획구역의 결정은 도시관리계획으로 해야 되나 지구단위계획 결정은 그러하지 않다. 이게 아니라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하는 것도 도시관리계획 결정해야 되고 지구단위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지구단위계획 구역이든 지구단위계획이든 이 두 가지는 둘 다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해서 지구단위계획 구역도 지정도 해야 되고 지구단위계획 수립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표현 방식이 좀 2번 질문 이상합니다. 이 문제 핵심은 지구단위계획 구역의 결정은 도시관리계획을 해야 되나 지구단위계획 수립하는 결정은 도시관리계획이 아니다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지구단위계획 수립하는 결정도 당연히 도시관리계획 결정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3번 지구단위계획 구역은 도시지역이 아니더라도 지정될 수 있다. 그렇죠. 도시지역에서 신규 개발 사업을 할 때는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정하고 도시지역이 아닌 비도시지역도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정할 수 있는 사유가 3개 있어요. 그래서 도시지역 외지역인 관리, 농림, 자연환경보존지역으로 나가서 거기도 신규 개발 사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정할 수 있는데 일정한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죠. 자, 4번. 자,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지정된 20만 제곱미터의 도시개발구역에서는 사업이 끝나고 나서 10년이 지나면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지정해야 한다. 자, 잘못됐습니다. 자, 우리가 도시지역에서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지정해야 되는 것은 정택이, 정비구역이나 택지개발지구에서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에서 20만이라는 말은 불필요한 조건이고, 자, 도시개발구역이 아니라 정비구역에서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정비구역이나 택지개발지구에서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나면 거기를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해야 한다. 이렇게 해야지 맞겠죠. 그래서 정비구역에서 사업이 끝나고 아니면 택지개발지구에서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나면 그 장소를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해야 한다. 이렇게 해야지 맞겠습니다. 자, 5번 도시지역 내에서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할 때는 당해 지역에 적용되는 건폐율을 200%가 아니라 150% 이내에서 완화할 수 있고, 용적률을 완화할 때 원래 해당되는 용적률의 200% 이내에서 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5번 질문도 잘못됐고 정답은 3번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지구단위계획구역은 도시지역이 아니더라도 지정될 수 있는 사유가 있으니까요. 옳은 것은 3번. 자, 3번 문제. 자, 국토법상 지구단위계획의 내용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게 있었죠. 지구단위계획 구역 같은 거를 정하고 지구단위계획을 만드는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상세한 개발 내용들이 있는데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것. 자, 우리가 어떤 겁니까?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같은 거죠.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높이, 또 기반시설의 배치와 규모 이런 거기 때문에 건축선 같은 경우는 반드시 포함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반면에 이번에 건폐율 용적률, 3번 건축물의 높이, 그다음에 건축물의 용도 제한 같은 종류 제한하고 기반시설의 배치와 규모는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것. 네, 1번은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될 수 있는 것이에요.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건축선 이런 것들은 포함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자, 국토법상 지구단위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취락지구는 신규 개발지이기 때문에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택지개발 사업이 끝났다. 자, 우리가 택지개발지구에서 택지개발 사업이 끝났다고 해석하셔야 돼요. 자, 택지개발지구에서 해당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나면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하여야 한다. 이런 규정이 있는 거예요. 자, 이번 지문은 말이 안 되죠. 일단 5년이 틀렸고, 택지개발 사업이 끝나고 나서 10년이 지나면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는 게 아니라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지 마시니까. 자, 택지개발지구에서 해당 택지개발 사업이 끝나고 10년이 지나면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하여야 한다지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가 아닙니다. 틀렸고요. 자, 3번에 목욕장이 목욕탕이에요. 목욕탕을 불허하고 있는 지구단위계획 구역이라면 거기가 일반 상업지역이라도 목욕탕을 못 짓는 겁니다. 왜? 지구단위계획에 맞게 건물을 짓거나 용도 변경을 해야 되므로. 그래서 3번 지문은 우리 맞는 거로 좀 봐야 되겠네요. 자, 4번에 지구단위계획에 의해서 2종 일반 주거지역을 준주거지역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지구단위계획 내용 중에 1번 내용으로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 명칭을 변경할 수 있으므로 4번 지문은 맞는 지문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아, 틀린 지문이죠. 변경할 수 있다죠. 2종 일반 주거지역을 준주거지역으로 변경할 수 있다. 자, 5번에 보면 도시개발 사업에서 실시계획을 작성을 하면 지구단위계획 결정고시가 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도시개발에서 실시계획을 작성 고시해야지 지구단위계획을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처리하셔야 됩니다. 자, 앞뒤를 잘 보시면 지구단위계획을 작성을 해서 고시까지 해야지 지구단위계획이 결정 고시가 된 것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이 5번 지문도 형식적인 측면이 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정답은 3번으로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우리 5번에 보시면 뭐 최근에 26회 문제인데 이 지구단위계획을 수립하면 관련 법 규정을 완화를 할 수 있어요. 한 10가지 완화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이 문제에서 자, 지구단위계획 구역이 정해지면 한옥마을 같은 거 보전 같은 거 하려고 이 주차장법상 주차장 설치 기준을 100%까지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차장 설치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면적을 100%까지 완화하면 주차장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이렇게 원래 주차장을 몇 대 이상 설치해야 되는데 그 기준 자체를 100%까지 완화하니까 주차장 설치 규정을 면제주겠다는 뜻입니다. 이게 100%까지 완화할 수 있다. 왜? 한옥마을 같은 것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차 없는 그런 마을 같은 걸 만들려고 주차장 설치 기준을 100%까지 완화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지구단위계획 문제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